자, 일단 지난 시간에 뭘 했냐면 다항식의 곱셈에 대해서 학습을 했고, 다항식과 다항식을 곱할 때는 분배 법칙으로 앞에 있는 다항식의 모든 항을 다 공평하게 곱해주는 거. 그 다음에 이제 곱파에서 전개한 다음에 동류항이 있으면 그 동류항끼리는 계산을 해주는 것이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곱셈 공식이라고 해서 이제 중등 과정에서는 5가지 공식이 있는데 그걸 했었어요. 1번부터 5번까지 확실하게 알아두세요. 첫 번째 곱셈 공식은요, 합의 제곱이라고 이야기하는데 그냥 곱셈 공식 1번, 2번, 3번, 4번, 5번으로 우리는 얘기할게. 그러면 1번은 이렇게 생겨먹었어요. 숫자 두 개가 더해져 있고 또는 문자 두 개가 더해져 있고 항 두 개의 합을 제곱한 이런 형태이고요. 이거 전개하는 방법 되게 간단했어요. 앞에 있는 거 제곱하고 뒤에 있는 거 제곱도 마지막에 나옵니다. 이렇게 뒤에 있는 거의 제곱도. 가운데는 뭐가 나오냐면 얘네 둘이 두 항을 곱한 다음에 거기다가 2를 곱한 거, 그게 이제 이 가운데에 나왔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a 곱하기 b에다가 2 곱해서 플러스 2ab 이렇게 나오는 게 첫 번째 공식이었다. 근데 이 첫 번째 공식이랑 비슷하게 전개가 되는 게 바로 두 번째 공식이고, 얘는 b가 아닌 마이너스 b로만 바뀐 것 뿐이에요. 앞에 있는 a를 제곱하면 똑같이 a제곱, 뒤에 있는 마이너스 b를 제곱하면 마이너스 b를 제곱하면 플러스로 바뀌죠. 플러스 b제곱까지 똑같아. 그리고 위에 했던 짓거리를 그대로 하는 거예요. 두 항을 곱한 다음에 혜린아, 얘네 둘이 곱하면 뭐가 돼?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마이너스 ab가 되지. 거기에다가 2를 곱한 값을 이제 가운데다가 넣는 거였어. 그래서 여기는 마이너스 2ab가 된다 이거였었지. 그래서 이렇게 두 개의 공식이 좀 비슷하게 생겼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곱셈 공식 3번은 합차 공식이다라고 해서 하나는 합이 나오고 하나는 차가 나오는 이런 공식이었어요. 항 두 개는 다 똑같고요. 가운데 부호 하나만, 한 놈의 부호만 다른 이런 형태예요. 이거 제곱할 때는 부호가 같은 것의 제곱에서 부호가 다른 것의 제곱을 이렇게 빼주는 형태로 나왔었어요. 이게 세 번째 공식이었고요. 그다음 이제 네 번째 공식은 x에 대한 1차식 두 개가 이렇게 곱해집니다. x에 대한 1차식 두 개가 곱해지고 맨 앞에 뭐가 나오냐면 x끼리 곱한 게 나와요. 앞에 있는 애들끼리 곱한 거. 그 다음 맨 뒤에는 뭐가 나오냐면 뒤에 있는 애들끼리 곱한 게 나와요. 뒤에 있는 애들끼리 곱한 게 나와요. 이제 가운데는 뭐가 나오냐면 이 뒤에 있는 이 두 수의 합이 나오고 마지막에는 이렇게 곱이 나오고 합이 나오고 그 다음에 그 합에다가 x를 하나만 곱해주는 거야. 이렇게 x를 하나만 곱해요. 요런 게 나왔었어요. 이게 네 번째 공식이고, 다섯 번째 공식은 조금 더 복잡해요. 위에 있는 4번이랑의 차이점은 위에 있는 4번 공식은 x 앞에 계수가 다 1인데 얘는 하나라도 1이 아닐 때 이런 공식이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이 공식 전개하는 거 기억해보자. 고은아 기억나니?
네.
뭐였어요? 누구끼리 먼저 곱한 거 나와?
A랑 C.
앞에 있는 항끼리 곱한 게 나오고요. 그쵸? 그 다음 맨 뒤에는 그러면 뒤에 있는 항끼리 곱한 게 나와요. 뒤에 있는 항끼리 곱한 거. 가운데 뭐 나왔었을까? 가운데.
외항 외항.
맞아요. 선생님이 바깥에 있는 항을 외항이라고 얘기했어요. 외항끼리 곱하고 안에 있는 항을 내항이라 했었는데 내항끼리 곱해요. 그래서 외항끼리 곱하고요. 그러면 ADX가 되고 내항끼리 곱해요. 내항끼리 곱하면 BCX가 돼요. 그걸 더한 게 나와요. ADX랑 BCX를 더한 것이 나오고 선생님은 이렇게 그냥 X로 묶어서 표현을 했어요. 그래서 저렇게 다섯 가지의 곱셈 공식이 있었습니다. 이 곱셈 공식을 다음번에 시험 볼 때 쓰는 것과 전개해서 직접 쓰는 것과 저게 숫자로 이제 바뀌어서 나오지. 그럼 숫자로 바뀌어서 나왔을 때 적용하는 문제가 나올 거예요. 자, 이제 <laughs> 혜민이 왜 외우고 있는 거야? 아니에요? 이제 곱셈 공식을 적용하는 문제들, 곱셈 공식의 활용에 대한 문제들을 오늘 좀 할 거예요. 일단 저번 시간에는 곱셈 공식 딱 정확하게 이것만 말했다면 이제 이 곱셈 공식을 적용하는 문제를 한번 볼게요. 74쪽으로 잠깐 오세요. 자, 일단 첫 번째 적용은 도형의 넓이를 통해서 이제 곱셈 공식을 이용하는 그런 문제들이 나오는데, 자, 여기서 한번 해볼게요. 일단 31번 잠깐 보자. 31번에 보시면 정사각형이 있었는데 가로와 길이와 세로의 길이를 변동시켰을 때 이 겨자색으로 생긴 사각형 있죠. 직사각형. 이 식기의 넓이를 이제 식으로 나타내래요. 그러면 너네가 먼저 뭘 찾아야 되냐면 가로의 길이가 뭔지 세로의 길이가 뭔지 식으로 먼저 나타내줘야 됩니다. 그래서 31번 한번 식으로 먼저 표현을 해주세요. 이 새로 만든 직사각형, 색칠된 직사각형의 가로의 길이랑 세로의 길이를 식으로 좀 표현을 해줄게요. 이게 기존의 정사각형, 한 변의 길이가 OA인 정사각형이고 어떻게 됐냐면 변형했어요. 도형을.
그때 이제 이 새로 만든 사각형의 넓이란다. 혜린아, 이 새로 만든 이 사각형의 이 세로의 길이는 뭐라고 표현해?
5A
그치, 5a 플러스 3b라고 더해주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가로의 길이는 뭐라고 표현이 될까요? 5a, 여기 막 3b만큼 뺐으니까 5a 마이너스 3b겠지. 그럼 가로의 길이 5a 마이너스 3b고요. 세로의 길이는 5a 플러스 3b니까 이렇게 나타낸 다음에 뭐 하냐면 전개한 식을 문제에선 구하라고 했어. 전개한 식. 그럼 이거 몇 번 공식 써야 되는지 좀 잘 찾아보세요. 곱셈 공식 중에 몇 번 같은지.
4
3번 같이 생겼어요? 보이나요? 숫자 항 두 개 완전 똑같고 부호 하나만 다르면 되는 거지. 그럼 3번으로 전개를 해보자. 3번 전개 방법. 부호가 같은 애를 먼저 제곱해요. 5a가 지금 부호가 같으니까 5a를 다 제곱해야 돼. 숫자도 문자도. 이거 제곱한 걸 찾고 빼기 3b가 부호가 달라요. 3b를 전체 제곱한 거를 뒤에다 써줍니다. 그러면 이걸 전개하면 뭐가 될까 무창아 불러보세요. 몇 a제곱 돼?
25A 제곱
그치? 숫자 문자 다 제곱. 그치.
9B 제곱
그치. 이렇게 나타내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색칠한 부분은 전개한 식으로 나타냈고요. 자, 너희 한 번만 더 연습할게요. 이런 비슷한 문제를. 33번 한번 해보세요. 이시원 목소리 들리는데?
고은아, 시원이 목소리 들려. 시원이 목소리가 들리는데요. 만나고 싶어요? 안 만나고 싶어요?
진짜 상관없는데.
<laughs> 초등학생들 아이들아 문제집 좀 풀어봤으면 이거 33번 어떻게 푸는지 다 알 거예요. 그리고 이거 그래 일단 뭐 이 앞에 단원에서도 나온 거라서 사실은. 근데 이거 어렵게 풀면 안 되지. 너희 이렇게 푸는 친구들 있으면 이제 이거 속상해요. 이 네 조각의 꽃밭이 있잖아. 이 네 조각 꽃밭을 설마 하나하나 다 넓이를 구해서 더할 생각을 하면 안 됩니다. 이거 1단원에서도 하지 않았니? 어떻게 하는 도형이었냐면 너네 엘리베이터 문 열리고 닫히는 거라고 생각하면 돼. 이게 지금 엘리베이터 틈처럼 생각을 해보세요. 그럼 이걸 이렇게 옆으로 닫아버릴 수가 있지. 이렇게 닫아버리면은 얘네가 딱 이렇게 닫게 되겠지. 예쁘게 닫게 되겠죠. 근데 그 엘리베이터가 위아래로도 닫힌다고 생각해주면 돼요. 그래서 이 틈도 닫을 수가 있어. 그럼 이렇게 닫히고 이렇게 닫혀서 직사각형을 하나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직사각형의 넓이를 가지고 해주는 거거든. 그럼 얘가 이제 닫히면 그래도 나름 이제 조금 그림 개판이야. 그래도 이제 직사각형이 하나 완성이 될 거 아니야. 이 직사각형의 넓이를 가지고 하는 거예요. 문을 닫은 상태예요. 지금 이렇게 엘리베이터 문 닫은 상태. 그럼 이때 가로의 길이와 세로의 길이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고은아, 가로의 길이는 어떻게 돼?
4A 플러스 1.
그치? 여기 2m만큼 좁아지니까 2m만큼 줄어드니까 2를 빼줘서 4a 플러스 1m가 되고요. 단위 안 쓸게요, 아직은. 윤호야, 세로의 길이는 어떻게 돼요?
3B 플러스 3.
3b 플러스 3 이렇게 해서 세로도 2m가 줄어듭니다. 그럼 얘들아 4a 플러스 1이랑 3b 플러스 3을 곱하면 바로 이 전개한 식이 나올 거 아니겠어? 4a 플러스 1 곱하기 3b 플러스 3이라고 해서 이렇게 전개한 식을 나타낼 수 있는데 아직 전개 안 됐어요. 전개해줘야 돼요. 저기서 몇 번 공식 써먹어야 되는지 좀 보세요. 1번, 2번은 절대 아니고 항이 다 달라서 3번도 아니죠. 4번도 아니고 이건 5번인데 4번하고 5번의 차이점. 문자 앞에 개수가 둘 다 1이면 4번이고 아니면 5번이야. 5번처럼 써먹으시면 돼요. 자, 그럼 5번을 써먹을 거야. 무창 한번 불러주세요. 맨 앞에 뭐가 나와야 돼?
어, 12
12.
AB 제곱.
잠깐만, B 몇 갠데? A 한 개, B 한 개 곱하면은 A 하나, B 하나니까 1차 아니에요, 1차. 그쵸? 그 다음에 혜린아, 두 번째 항 불러주세요. 네? 두 번째. 이거 얘들아 5번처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외항 곱하고 내항 곱해서 더해야 되는데 문자가 A랑 B로 다르니까 그래서 직접 끝까지 더할 수가 없어요. 그럼 불러보세요. 외항 곱해보세요.
12.
그치? 12A. 내항 곱해보세요. 3B. 얘는 동류항 아니라서 덧셈 못하죠. 그 다음에 이제 뒤에 있는 항끼리 곱하는 거야. 1이랑 3을 곱해서 3 이렇게 해서 전개한 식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5번 공식 패턴이긴 한데 문자의 종류가 달라서 이렇게 항이 3개가 아니라 이렇게 4개로 나오게 된 거예요. 이 중간 과정에서 덧셈을 못 해가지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나타냈는데 문제에서는 꽃밭의 넓이가 단위가 있습니다. 그래서 답을 쓸 때 넓이 단위를 꼭 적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넓이 단위 적어서 마무리를 좀 해주세요. 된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곱셈 공식 적용하는 거고, 사실 저 공식만 잘 외우고 있으면 사실 문제가 어려운 게 없어요. 아주 아주 괜찮습니다. 근데 이제 오늘 할 부분은 아니고 다음 시간에 할 부분이 살짝 헷갈릴 순 있어서 그거 안 헷갈리려면 곱셈 공식 완벽하게 알아서 오세요. 완벽하게 외워오셔야 돼요.